이게 두 번째 노림수가 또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노림수는 결국 이 얘기가 뭐냐면은 보수에서 그런 얘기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민주당이 탄핵 얘기를 자꾸 하는데 그걸 얘기하는 이유는 이재명 대표가 이제 유죄 판결을 받게 되면 대선에 못 나오게 될 텐데, 근데 만약에 이 최종 판결 나오는 것보다 대선 일정을 앞으로 당겨버리면 그러면 판결이 확정되기 전에 대통령이 될 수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더 탄핵을 하고 싶은 거 아니냐. 탄핵을 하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하면 조기 대선이 되기 때문에 이 조기 대선의 대선 일정을 앞으로 당겨서 재판 일정보다 빨리 대선을 하는 구도를 만들고 싶어서 정치적으로 탄핵을 하고 싶은 거지 라고 하는 보수 일각의 주장이 있는데 이제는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이렇게 살러미로 계속 페이스북에 글을 쓰다가 노골적으로 이제 썼어요. 그러니까 탄핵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취지로 썼는데 무슨 얘기냐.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이 그러한 수를 써서 정치적인 수를 써서 탄핵을 하더라도 봐봐 소용이 없을 거야. 여러분 안심해. 그리고 만약 한동훈, 나 한동훈이 국민의힘의 대표가 된다라고 하면은 혹시 윤석열 대통령하고 충돌하고 싸울까 봐 걱정하는 분들이 있겠지?
그렇지 않아.
아니다.
예.
나는 탄핵을 막아줄 거야. 탄핵을 막으려면 뭘 막아야 돼요? 채상병 특검도 막고 김건희 특검도 막고 이런 구조로 갈 거야. 잘 보라고. 벌써 탄핵에 대해서 민주당의 정치적 탄핵에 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메시지를 내기 위해서 내가 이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이런 메시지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 메시지를 수신하는 사람은 여러 이제 국민의힘의 지지층이나 의원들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하게 받아들일 사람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이 그동안
그렇지. 예. 본인들끼리는 커뮤니케이션이 그렇게 되겠죠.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미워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전화해가지고 막 욕하고 한동훈 전 위원장도 사석에서 뭐라고 거의 이름으로 안 부른다는 얘기가 있고 한데, 하지만 이렇게 먼저 어쨌든 누가 먼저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떤 그 라디오에 출연한 분에 의하면은 그 사람이라고 했다는데, 근데
예. 예. 이름으로 안 부르고 뭐라 부른대요? 예. 아, 그 사람. 그래도 이준석을 윤석열이 호칭한 것보다는 훨씬 낫잖아.
그분이 어쨌든 필터링을 해서 그 사람이라고 한 건지 아니면은 그 XX인지 아니면 더 심한 건지는 알게 뭡니까?
예. 예.
그건 모르겠는데,
아.
윤석열 대통령의 언어 습관에서 그 사람이라는 단어 잘 안 쓰고.
아니 한동훈이
한동훈의 언어 습관.
한동훈.
예.
윤석열을
예.
예.
지칭할 때, 근데 어쨌든
네네네. 아, 그건
검사들의 언어 습관이 어떤지 참 궁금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 메시지를 윤석열 대통령이
제가 변호사 19년 하면서 검사들이 그 사람이라는 단어 쓰는 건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예. 예, 그죠?
보통
그러니까 네
예.
이제 예, 뭐, 예, 예, 이렇게.
의심 네, 그 뭐뭐라고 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요 메시지를 수신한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까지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되기만 해봐, 내 손에서 여당 뺏어가기만 해봐, 이런 구도였는데 나를 지켜준다고?
예. 예. 예.
그렇다면 화해를 좀 해? 요런 구도로 갈 수 있는.
그렇죠.
그러면 이게 전당대회용 페이스북 글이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저는 저 해석도 가능하고 반대 해석도 가능하다고
예. 예.
나
생각해요.
반대 해석.
반대.
예.
출마할 건데 이제 전당대회 막지 마세요, 그렇게?
예. 반대 해석은 뭡니까?
왜냐하면 탄핵이 돼요.
예.
탄핵이 된다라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예.
지금 보수 유권자들이 주장하는 대로 어떤 빌드업들이 이루어져서 특검이 대통령이 어떤 직접적인 처벌을 해야 되는 위법 사항이 드러나고 탄핵이 돼요.
예. 그렇지. 예.
그럼 탄핵이 되면 아, 이재명이 대통령 되겠네? 라고 다들 생각을 하는데 한동훈 대표가 그게 아니야.
아, 나야. 아.
탄핵이 되더라도
탄핵이 돼도 돼.
아.
탄핵돼도 돼. 탄핵돼도 어차피 대통령은 이재명이 못하는 거야. 이 얘기를 하고 있다고도 해석이
아.
그럴 수네.
가능하죠. 예.
여러분, 이재명은 어차피 안
그럴 수도 있어.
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윤석열 대통령을 향한 수신자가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차기 권력이 누구냐를 놓고 봤을 때 어차피 이재명은 안 되는 거야.
예. 그렇죠.
이게 시간표가 어떻게 당겨지던 뭐가 되던 탄핵을 하더라도 설령 그래서 이재명이 될 것 같다고 너희 생각하지만 내가 보기엔 이거는 탄핵이 돼서 조기 대선을 해도 대통령을 못 하는 거야.
예. 예.
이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죠.
근데 그 시나리오에서 오늘 볼 게 나경원 의원이 또 라디오에 나와갖고 한 얘기가 있어요. 뭐라고 그랬냐면 한동훈식 해석은 허망한 얘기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이게 예를 들면 이재명 정권이 된다고 하면 예를 들면 대법원이나 이런 거를 다 장악할 텐데 예, 재판이 되겠느냐.
판사 출신이죠.
예.
재판이 그러한 이 헌법에 대한 해석, 헌법 84조에 대한 해석과는 별개로 실질적으로 재판은 진행이 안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한동훈식 해석은 정치적으로 허망한 얘기다라면서 한동훈 이제 전 위원장한테 반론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는 요게 이제 김한 기자 해석대로 하면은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이 탄핵이 돼도 된다라는 메시지라고 하면은 나경원 의원은 거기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있는 거죠. 탄핵은 되면 안 되라고 한 거죠. 만약에 그런 메시지면.
그러니까 어차피 재판 진행이 안 되고 질질 끌면서 재판부가 그러지 않겠냐. 내가 판사 해봐서 아는데. 그러니까 검사님이 한마디, 전직 검사님이 던진 말에 대해서 전직 판사님이 또 이제 방어를 얘기를 한 셈이죠.
서로 이제 재판을 질질 끈다고 하는데
근데
그래서
대법까지 가는 이런 사건들 같은 경우에 보통 10년은 우습잖아요.
그럴 수 있죠.
예. 예.
이
이론상은 그럴 수 있죠.
예.
모든 얘기를 좀 멀리서 지켜보고 있는 우리 저 같은 사람의 생각은 놀고들 있다 이런 생각이.
예.
그러니까 저는 이 논란도 그래서 약간 <laughs> 사이버레카 같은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아무 의미도 없어요. 아무 의미도 없고.
의미 없어.
아, 진짜 생산적인 논의 좀 하고 싶어요. 나
예, 그러니까
야,
아까도
근데
생산적인 논의는 채상병 특검으로 가야 돼.
예.
채상병 특검, 왜냐하면 채상병 특검이 지금 굉장히 중요해진 게 사실은 변호인들의, 박정훈 대령의 변호인들이 이야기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는데 박정훈 대령의 변호인들이 지금 특검의 특별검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많은 군사재판에서 많은 그 증거들, 그러니까 항명을 하지 않았다는 어떤 수동적 방어의 증거들이 아니고 너희들이 수사 개입했네. 에? 그 위에 대통령 있는 것 같네.
라는 그런 증거나 정황들이 너무 많이 발견되고 있고 그걸 변호인들이 막 찾아서 발굴하고 있어. 그러니까 특검을 이게 특검 시작하자마자 아주 쉽게 이게 수사가 될 것 같은 게 너무 지금 증거가 많이 나왔어요. 군사재판에서.
그러니까 이 재판이 박정훈 대령이 항명했다는 것에 대한 재판이에요.
예. 그렇지.
그러면 박정훈 대령의 변호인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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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명하지 않았다라는 걸 입증하면 돼요.
그 피고인이야. 피고인이야, 박정훈이. 근데 박정훈의 변호인 측이 검사인 것 같아.
맞아요.
예,
대통령 윤석열에 대한.
예,
그리고 윤석열은 지금 아직 재판에 넘겨지지 않았으니까 피의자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재판이다, 참 이상한 재판이다라고 김규현 변호사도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은 보통은 항명을 안 했습니다만 입증하면 돼요.
예. 그렇지.
이게 복잡한 재판이 아니에요.
예.
근데 그 명령, 수사 이제 이관한 거 찾아와 또는 손대 뭐 내지는 뭐 누구누구 피의자 너무 많아라는 명령이 정당한 명령인지 아닌지를 지금 변호인들이 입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예.
정당하지 않은 <laughs> 명령이라서 항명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참 이상하다는 게 내가 도대체 군의 명령을 왜 내가 입증을 왜 해야 되는 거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예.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대통령실 그리고 한겨레 오늘 한겨레 또 나오네.
예.
한겨레 그 김정민 변호사, 예.
김정민 변호사. 네.
인터뷰 기사가
인터뷰 기사, 그 기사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공수처 7월까지 뭐 이 관련해서 그 통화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통화 기록이나 이런 거.
네.
네.
100% 다 확보했더만요.
공수처가
네.
공수처가 확보했다.
그랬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네.
김정민 변호사가 그렇게 이야기하다. 걱정하지 말아라. 일단 그거는 다 확보했다.
원래 1년 지나면 다 삭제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관련자들을 지금 말만 안 하고 있을 뿐이지 통화 기록은 다 확보를 했답니다.
그럼 벌써 이제 사본 떠났기 때문에 삭제 위험은 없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불러서 소환해서 조사만 하고 그다음에 압수수색만 하면 돼. 그죠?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